멋있죠? 우리 학비 후보는 이 정도입니다. 이제 경북에서 출마하셨습니다. 우리 남수정 후보님.
네, 네, 김혜정 후보님 집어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저는 경상북도 경산시 국회의원으로 등록했습니다. 학비노조 경북지부 사무처장 남수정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대구 경북은 코로나 확진자가 육천 명에 달합니다. 사실상 어, 도시와 일상이 멈춰 있고 거리에는 뭐 위원장님 오셨겠지만 어, 과도하다고 생각되긴 하겠지만 시민들이 느끼는, 조합원들이 느끼는 공포는 사실상 상상 이상입니다. 어, 거리에는 마스크 행렬을 제외하고는 선거운동을 할 수 있는 공간도 없기도 합니다. 어, 이게 사실은 뭐 확진자 동선 자체가 무의미한 저희 아파트에도 뭐 두세 명씩 있고 기본 한 집 건너면 한 집, 이게 이제 일상이 되어서 만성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어, 그런 상황에서 어찌됐건 전국적으로 우리 노동자들이 보내주시는 지지와 연대, 국민들이 보내주시는 지지와 연대, 이것을 통해서 초반에 있었던 배제와 혐오 이런 것들이 조금씩은 걷어내고 함께 이겨내자는 지역의 분위기와 상생의 분위기 이런 것들이 좀 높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사실 험지라면 험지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원래도 험지인데 코로나까지 겹쳐서 더 힘든 지역이 되어버렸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늘 그랬듯이 어, 지역에서 할 수 있는 진보정치 꿋꿋하게 가려고 다짐하고 있습니다. 어, 사실 후보가 있는 지역이다 보니까 조금은 일찍 선거체계에 돌입을 했습니다. 초반에 기세 좋게 일월 달에 간부 대회 하면서 결의했었던 모든 것들이 취소되고 만남조차도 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우리 상직 간부들 어, 몇 주 전에 앉아서 정말 많이 허심탄회하게 고민을 했습니다. 이 시기에 정치 이야기하는 거, 세액공제 이야기하는 거 과연 가능하겠냐? 옆집의 가족들도 지금 서로서로 마스크 쓰고 사는 세상에서 이게 가능할까 한숨도 쉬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많은 토론 속에서 우리가 실제 할 수 있는 부분들, 어, 이거 없다면 잇몸으로 해야 되지 않냐? 온라인 회의, 그 다음에 조합원 콜링부터 해서 간부들부터 시작하자 해서 이, 삼 주 달리고 있습니다. 어, 사실상 청도 대남병원 유명하잖아요. 네, 청도 지회장님이 뭐 밖에 나갈 수가 없으니까 우리 조합원들 일일이 콜링 돌리시면서 한 팔십 퍼센트 넘는 조합원들 세액공제 하시고 민중당 지지 호소하시고 계십니다. 우리 지부 간부들 조합원 교육이 취소가 됐으니 그러면 조합원 교육 대신해서 영상 만들어서 일 탄, 이 탄, 삼 탄, 사 탄, 오 탄 전체 뿌리고 할 수 있는 모든 것들 한번 해보자 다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작년에 칠월 총파업을 통해서 사일오 총파업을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저는 이천이십 년 사일오 총선은 그 칠월 총파업의 외침을 법 제도화하는 것이고 정치투쟁으로 완결하는 투쟁이라 생각합니다. 여기 계신 간부 동지들이 선봉대가 되어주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칠월 총파업을 조직했었던 그 심정과 태세로 한 학교 한 명, 조합원 한 명 한 명을 조직 점검하는 태세로 선거투쟁에 뛰었으면 합니다. 사십 일 남았습니다. 저도 지역구 후보이지만 저 스스로가 김혜정이 되어서 육만 조합원이 김혜정이 되어서 우리 김혜정 후보를 국회에 입성시킬 수 있도록 열심히 뛰겠습니다. 사십 일 전투 제대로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투쟁!